강릉 도심의 옥천 오거리 회전교차로 논란이 해가 바뀌어도 잦아들지 않고 있습니다. 강릉시가 교차로 혼잡을 막겠다며 인근 전통시장 주차장 이전을 결정했는데 상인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강규엽 기자의 보도입니다.
폐쇄 결정 당장 철회하라!
강릉 중앙 성남시장 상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강릉시가 옥천오거리 회전교차로 문제 해결을 위해 시장 주차장 이전 계획을 제시한 데 반발하고 나선 겁니다. 상인들은 30~40분 동안 모의 실험을 통해 시장 주차장을 폐쇄하고 주차장을 이전하는 계획이 급히 결정됐다며 실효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강릉시장은 본인의 진행한 모든 사업은 옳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본인 생각이죠. 어떻게 2~3일 만에 얘기를 한 사항이 전문가의 조언도 없이 사업이 이루어지는지.
중앙시장 진입차로를 추가로 확보해 회전교차로 혼잡을 해결하겠다는 강릉시의 계획도 주변 상인들의 반발에 부딪혔습니다. 강릉시는 시장 주차장 이전 계획은 회전교차로와 상관없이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오래전부터 검토했다고 밝혔습니다.
걸어서 들어오시면서 숨겨진 또 맛집, 볼거리들을 또 이제 발굴해낼 수 있는 또 기회가 될 거라고 또 저희들은 또 생각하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대표 관광지에 걸맞는 주차장을.
또 예산 절감을 위해 수해 방지 사업을 하는 김에 회전교차로 사업을 서둘렀다고 해명했습니다. 강릉시는 회전교차로 공사를 먼저 한 뒤에 불편하다는 민원에 떠밀려 뒤늦게 적정성 여부 연구 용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산 절감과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꼭 필요한 결정이었다지만 충분한 사전 논의가 생략된 이딴 즉흥적 행정에 지역사회의 갈등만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강규엽입니다.